평신도 사도직을 위한 기도. 하나님 아버지, 저희 평신도에게 베푸신 특은에 감사하나이다. 주님께서는 일찍이 이 땅의 평신도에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꺾이지 않는 용기를 부어주시어 스스로 교회의 터전을 닦도록 하셨으니 저희도 주님의 뜻을 깊이 깨닫고 교회의 발전에 앞장서 자랑스러운 평신도 사도직을 수행하도록 이끌어 주소서. 주님, 주님께서는 이 땅에 수많은 평신도 순교자를 내시고 이 결의에 주님의 은총이 넘치게 하셨나이다. 저희가 그 거룩하고 빛나는 순교 정신을 이어받아 굳건한 믿음과 불타는 사랑으로 온 땅에 복음을 전파하게 하소서. 주님, 저희가 이 시대 평신도의 사명을 깊이 깨닫고 성령의 이끄심으로 늘 새로워지며 이웃을 사랑하고 사회 정의를 실현하여 이 땅에 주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